제주센터의 비전은 새로운 연결을 통한 창조의 섬 제주입니다. 앞서 다른 센터장님들께서 말씀 주셨지만 지역에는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들이 왜 생겼냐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한강의 기적에 이루었잖아요. 그 과정에서 초고속 근대화 산업화를 할 때 선택과 집중, 효율성 중심으로 발전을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는 공통적으로 혁신 자본이 부족한데요. 혁신 인재가 없고 혁신가의 사회적 자본이 없고 투자가 없고 생태계가 없고 공공의 혁신 역량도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역은 지속 가능성의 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변화를 만들 것이냐는 저는 연결을 통한 혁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혁신 인재들이 지역에 유입되고 성장하고 네트워크가 만들어지고 생태계 그리고 공공의 역량도 같이 커져가야 된다고 봤습니다. 제주창조경제혁신센터의 이제 혁신 창업 생태계 조성 전략인데요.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초반에 3년간은 스타트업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유입을 하기 위해서 한 달 체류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입한다든지 또 이들이 투자 유치를 한다든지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이런 사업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작년부터는 저희가 지역의 투자 생태계, 혁신 생태계에 좀 더 집중을 하게 됐는데요. 이거 3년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또 다르게 변화할 것 같습니다. 어쩌면은 저희의 accelerator 기능도 다음에 3단계에서는 안 해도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혁신 창업 생태계 조성자지 저희가 직접 플레이어로 뛰느냐 안 뛰느냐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저희가 지역 혁신 창업 생태계의 허브가 된다는 것입니다. 스타트업이 성장 단계에서 이렇게 투자를 단계적으로 받아야 하는데요. 제주에는 이런 투자 생태계가 2년 전만 해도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작년 한 해 동안 세 가지 단계가 생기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센터가 직접 시드 머니 투자를 하는 사업입니다. 시드 머니 투자는 뭐 다양한 민간에서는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도의 출연금, 저희 사업비로 온 거를 과연 투자를 할 수 있을 거냐에 대해서 좀 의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공공에서 파견 온 공무원과 창업팀의 팀원을 TF로 꾸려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벤치마킹한 결과 서울산업진흥원이 가장 유사한 방식으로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공공성 있는 투자이기 때문에 많은 액수를 하기보다 적게 하더라도 이런 법무실사, 재무실사를 아주 철저하게 해주어서 후속 투자를 할 때 VC가 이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유도를 했습니다. 그 결과 저희가 4개 기업을 투자를 했는데 그중에 2개 기업이 이미 후속 투자를 유치하고 나머지 2개 기업도 지금 상반기 내에 투자를 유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저희가 투자한 기업의 1번, 2번, 4번의 경우에는 수도권에 있는 벤처 캐피탈들은 그렇게까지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 만한 곳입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지역의 공공의 accelerator로서 이런 데를 발굴해서 투자를 했더니 후속 투자가 와디즈에서도 3억 원 지분 투자입니다. 일어났고 C랩에서도 투자가 일어났고 그리고 인라이트 벤처스에서 제주도 모태펀드로 4억 원 투자가 지금 1분기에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과수원의 경우도 인재투자 매칭펀드 6천만 원이 진행이 됐고요. 민간 accelerator가 굉장히 이제 또 필요하게 되는데요. 제주도에 민간 accelerator 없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역량 있는 민간 accelerator 저희가 마치 스타트업을 유입하듯이 들어와서 정착하게 만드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크립톤이 제주의 전용 펀드를 조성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저희의 역할은 제주도에 있는 도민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고 이 펀드에 참여를 할수록 계속 유도를 하고 있고 현재까지는 두 분이 참여를 했고 올해도 지속적으로 참여를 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이그라운드에 있는 미스크라는 social venture accelerator도 저희가 여기랑 파트너십을 통해서 지금 제주의 social venture accelerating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제주도의 미래전략국이라는 게 작년 하반기에 생겼는데요. 여기 개방직 공무원만 해도 4명 이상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 팀이 있고, 그래서 여기서 제주도가 모태펀드로 150억 조성한 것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투자를 하고 기업 유치 등 전략과 같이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논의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지역 혁신 생태계 사업인데요. 기존의 top-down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이제 중앙부처의 부처 간 장벽의 한계가 지역에서는 더 크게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것이 지역의 부처가 있고 지역의 기관들이 각각 사일로로 각자 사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지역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데요. 저희는 지역의 문제를 다양한 기관들이 중간 지원 조직들이 민간의 공공에서 같이 문제를 발견하고 공유 비전을 만들고 기존의 top-down의 네트워크가 아닌 인터넷망처럼 접속돼서 혁신을 할 수 있는 네트워크망을 만들어 갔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작년에 진행했던 Renovation School in 제주인데요. 일본에서 사업을 했던 리노베링이라는 기관과 일본의 유닛마스터들과 함께 저희 교류회를 통해서 제주도 도시재생지원센터가 건물주를 발굴하고 저희랑 협업을 통해서 창업가들이 여기서 혁신적인 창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요. 올해도 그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제주도가 이런 지역 혁신가들의 성지가 될 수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11월에 전국의 지역 혁신가들을 모여서 날리지를 쉐어하고 서로 간에 그런 실천할 수 있는 또 다른 방안을 나누는 장이 있었고요. 그래서 전국에서 이런 분들이 모였고 보시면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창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교수님도 있고 다양합니다. 단순한 행사에서 그치지 않고 이때의 결과물을 저희는 유튜브하고 자료집으로 전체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속기록도 다 토론한 내용도 속기록으로 해서 공유해드리고요.
그래서 저희 센터의 특징은 미디어 literacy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21세기에 생긴 기관이기 때문에 저는 협력적 문제 해결자라는 것과 또 미디어 literacy를 활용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페이스북이라든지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제이커넥트 계간지라고 해서 3개월에 한 번씩 주제를 정해서 제주뿐 아니라 지역의 창업 생태계의 아젠다를 만들고 사례들을 만들어서 공유를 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도서 출판을 한 경우인데요. 지금 퍼블리에도 지금 리모트 워크로 일하는 기업들이라고 올라가 있고 현재까지 유료 구독자가 한 550명 정도가 읽은 것으로 지금 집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제주창조경제혁신센터가 이런 모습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랑 다양한 사업들을 같이 하면서 저희는 이들이 개방형 혁신을 할 수 있도록 연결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창조경제혁신센터는 지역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혁신 주체의 매개자, 촉진자, 미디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